저 링크 하나 아무 핸드폰으로 보내드릴게요. 라이브 링크가 있어요.
사실 얼추 아나 보네요, 쓰는 법을.
아, 이거는 알아요. 근데
아, 확실히 음악하는 친구랑 다르구만.
그냥 라이브는 편집이 아니니까
어. 아니, 그냥 좀 <laughs> 내가 왜 실수가 뭐 있어. 평소에 내가 뭐 실수를 안 하는데.
음, 뭐,
일단 이거 입고 있어야겠지?
음, 나 이분들하고 대통령은 대략적으로 끝났고, 라이브 여섯 시에 라이브 해가지고 라이브 끝나고 갈 것 같아. 음, 그거는
이걸로도 안 되나 봐야겠다. 씨.
일단은 그렇게 하고 한 여덟 시? 두 시간? 상황 봐서 한, 한 시간, 두 시간 갈 것 같고, 대강. 음,
이것도 안 돼요. 선의 문제인가?
아니, 손의 문제. 근데 그 손은, 손의 문제일 가능성이, 음, 지금, 음,
그죠? 선이 또 없죠? 너무 아쉽네.
소대는 잘 나오는데, 그치? 왜 안 되지? 왜 안 되냐?
네, 전화 왔나요? 아, 네, 맞아요.
네.
어, 잘생겼어요.
누가요?
오늘 중에
아저씨. 어, 저랑 생겼네.
아, 왜 계속 아저씨라고 하세요? 뭔가 그 같은 연배가 아니라고 생각하네요.
내 열두 시 반
당연히 아니죠.
왜? 왜? 팔, 제 와이프가 팔팔이에요.
어떻게 같은 연배예요, 저희가.
저는 제 와이프가 너, 니는 오빠가 아니고 친구다, 친구 사는.
아, 그거는 이제 그건 거고. 아, 도라니 팔팔이에요?
응.
황금용띠? 확실히.
쌍용띠잖아요.
확실히 다르다, 다르다, 기운이 확실히.
백 년에 한 번 오는 거 아니에요? 백 년에 한 번 오죠.
그죠. 와.
음.
천구백팔십팔 년, 이천팔십팔 년. 그거 백 년에 한 번 아니에요? 잠깐만.
어, 백 년에 한 번인 건 모르겠어요. 자, 근데 아무튼.
천구백팔십팔 년, 이천팔십팔 년이면 백 년에 한 번이에요. 이천백팔십팔 년.
컨트롤 C. 컨트롤. 차브로님, 거기 링크 한번 보낸 거 들어가 보시면은 지금 저희 라이브 켜놨거든요. 쎄쎄, 하하, 하둘하둘. 이게 지연 시간이 좀 있기 때문에
이건 안 하는 거야? 어.
지금 선,
아,
어, 나온다.
뭐야.
소리 얼마나 되나?
소리가 지금
근데 이 소리 지금 제일 키운 건데, 이 정도예요.
차브로님 거기 링크 한번 보낸 거 들어가 보시면은 지금 저희 라이브 켜놨거든요.
기사님 한 말씀 주세요.
아, 아, 아. 안녕하세요.
아, 계속 그거 들리고.
아, 이게, 이게, 이게 늦구나.
소리 얼마나 되나?
소리가 지금
근데 이 소리 지금 제일 키운 건데, 이 정도예요.
아, 아, 아. 안녕하세요. 아, 이게, 이게, 이게.
소리가 작아요.
조금, 조금 작은, 작은 감이 없잖아요.
더 가까이?
지금 이제 라이브 시작하는 거예요? 시작됐나요? <laughs> 뭐.
그럼 저희 지금 뭐 하는 거 같은데요?
아, 아니, 아니. 이게 이렇게 되는 거구나.
조금, 조금 작은, 작은 감이 있다.
연배 이, 이, 지금 보이시죠? 이쪽이 이렇게 연배라니까.
뭐가?
나는 좀 다른 다 합해도 이쪽 이쪽이랑은.
왜? 어, 왜 그렇게 나눠요, 계속? 뭔가 마음속으로 이미 나눠놓고 있어.
예.
벽을 치고 있어. 연,
아저씨들이랑 나는 그런 세대 차이가 좀 있다.
라이브 시작하는 거야? 시작됐나요? 요한 씨 쪽에 가깝다.
뭐 맞잖아.
아, 아니요, 아니요. 이게 요한 씨는 전혀 그렇게 생각 안 해.
네, 여보세요? 보이시죠? 네, 차이 말씀하세요.
뭐.
나는 다른 다 합해도.
왜?
어,
어, 왜 그렇게 나눠요, 계속?
어,
뭔가 마음속으로 이미 나눠놓고 있어.
어, 그럼 제가 한번 대표님 스케줄만 확인해 볼게요.
벽을 치고 뭔가 하나 더
네,
어, 뭐 드릴까요?
달아야 되겠죠.
옷을 걸까요?
요한 씨 쪽에 가깝다.
그 무게가 가벼, 가벼.
아, 정리하기에 좀, 아,
요한 씨는 전혀 그렇게 생각 안 해.
좀 무거운, 가죽 같은 거 걸까요?
네네. 그럼 제가 다음 주 월요일 날 아까 오후 말씀하신 거죠?
음.
아, 제가 몸 확인해가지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뭔가 하나 더 달아야 되겠죠.
뭐 드릴까요?
옷을 걸까요?
요한 씨 쪽에 가깝다.
그 무게가 가벼, 가벼.
어, 좋- 좋습니다.
요한 씨는 전혀 그렇게 생각 안 해.
제가 다음 주 월요일 날 아까 오후 말씀하신
오, 됐다.
싱크가 맞는 거 같나요? <laughs> 여기서 보니까 아예 모르겠죠.
아, 어.
확인이 안 되죠.
어.
오, 이거, 이거, 이거 팔던 거예요?
제가 bearded kid하고 협업한 그렇고, 그러니까 거기서 자기들이 다 해가지고 내려고 했는데 왠지 안 팔릴 것 같아서 드랍 시킨다는 거예요.
네.
출시를 안 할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바에 너무 아깝다.
음,
내가 그냥 투자하고 만들어 어, 주라 내가 팔게 해가지고 만들어 줬는데 진짜 안 팔.
아, 진짜요? 근데 이 색깔도 그렇고, 막, 이렇게 무난하게 막 사기에는 좀 어려운 거니까.
음. 근데 다행히 거의 다 팔리고 한 세 장, 네 장? 거기서 자기들이 다 해가지고 내려고 했는데 맞아요?
어, 싱크 맞네요. 네.
왠지 안 팔릴 것 같아서 드랍 시킨다는 거예요.
지금 보시는 조금 어렵네요.
출시를 안 할 거라고 근데 확실히 역강이 있어가지고 그죠?
어,
내가 그냥 어쩔 수가 없어요.
어떤데요? 커요?
사이즈 괜찮은데?
님 건데요?
<laughs>
딱인데? 네, 다행히 거의 다 팔리고
아, 좀 과하긴 한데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어, 싱크 맞네요.
맞아요.
네.
이게 이사님은 말을 좀 더 크게 하셔야 돼요.
아, 알겠습니다.
더 잘 들어요.
예.
말을 좀 조용히 하고 받았어요.
네.
사장님 괜찮은데. 제가 저럴까 봐 난 집을 안 데리고 가.
아, 근데 보통 오시면 다 저렇게 해요.
아,
아,
그냥 저도 저게 너무 좋고, 제 거 같이 이거 보고 이야기 나누고, 그래서 저, 저게 전혀 착으로 하는 게,
아, 알겠습니다. 예. 달라고 하니까.
아, 달라고는 안 하잖아요, 저한테. 달라고 안.
어필하는 겁니다.
아까 보니까 몇 개 없어요.
아, 어필하는 거예요?
모르겠어요.
아, 왜 제가 못 알아챈 거예요? 눈치 없이?
저는 몇 개 줬습니다. 제가 저럴까 봐 난 집을 안 데리고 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는 전부 다 사과입니다.
아. 나한테 왜 안 사가?
하울링이 그거랑.
나한테는 왜 안 사가?
네, 대표님, 감사합니다.
소리를 너무 크게 해서 그런 거예요.
달라고 하니까.
저기 이거는 상관인데요.
그거보다 뭔가 찍찍.
네, 하- 하울링 하울링.
다음 주 월요일 날 오후에 가셔가지고 물어보셔가지고 대표님 확인하겠다고.
아, 어필하는 거예요? 아, 왜 제가 못 알아챈 거예요?
저는 몇 개 줬습니다.
무슨 소리지?
아니에요. 아, 그러면 다음 주 월요일 날 오후 시간 맞춰서 들어가는 걸로. 근데 그때까지 지금 샘플 나오는 거죠? 그죠? 아, 네, 알겠습니다.
나한테 왜 안 사가?
네.
나한테 왜 안 사가? 달라고 하니까.
그거보다 뭔가 찍찍.
저는 몇 개 줬습니다. 나한테 왜 안 사가? 나한테 왜 안 사가?
안 나죠? 응?
지금 다시 이거 마이크 뺐다가.
이따가 하고 유한 씨가 링크 유한 씨한테 줄 거예요. 라이브 링크. 질문 올라오는 거 이제 정신이 없으니까 여기서 이제 작가 역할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질문을 이제 읽어 줬으면 하는 질문들을 아, 알려, 알려드리는 거야.
아까 <laughs> 라이브 할짝 잔댔는데. <laughs>
나는 여기 카메라랑 이거를 세팅을 할 테니까 여기 앉아서 질문도 올라오는 거 보고 아, 이런 질문들 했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을 어, 바로 하는 느낌.
바로 다 잘 나오는데요?
찌찌 소리 안 나나요?
지금 마이크 껐어요, 제가. 여기 마이크를 다 껐어요.
아, 껐어요?
네.
네.
어,
근데 너무 소리가 작은 거 말고는
그거는 이거 키우고.
작아요?
네, 소리가 많이 작아요.
자, 이거, 이거로 키울게요.
응.
양말 혹시 냉동실 있나요? 이거 그 도련님들 드시라고 사왔는데.
냉? 응?
애기들.
애기들, 예.
아, 그래요? 우와, 아유, 안 주셔도 되는데.
참, 링크 요한 씨한테 한 번만, 저한테도 한 번만 보내주세요.
아,
냉?
애기들.
애기들.
아, 그래요?
들어온 사람 있어요?
아니요, 이거 지금 테스트예요.
아직 안, 안 켰어요.
아, 테스트야?
테스트.
아, 이러다 이제 켜는 거야? 아.
음.
오, 아, 신기하다.
네, 뭐야? 캡처 하나 받아줘.
아, 배터리 일 퍼센트 남았다. 혹시 충전이 없죠, 현씨?
어, 충전기 있어요.
지금, 지금 있어요? 이따가 하나 챙겨줄래요?
이, 예. 근데 그것도 핸드폰 오래돼서 배터리 빨리 나는 거야?
<laughs> 아니요, 아침부터 계속 썼잖아요.
아, 그래서 그래?
<laughs> 이 시간까지.
아, 근데 이거 오래 가잖아.
아니, 그래도 계속 썼으니까.
저 드시면서 하실 거예요? 아니면 하고 나서 드실 거예요?
뭔데요? 뭔데요?
치킨이요.
오, 치킨이에요.
오케이.
어, 충전기
괜찮아요.
근데 이거 마이크 끄는 거 괜찮아.
지금 있어요. 이따가 하나 챙겨드릴게요.
이번 주 수목 중에 찍자고 했고
아니요, 아침부터 이렇게 썼잖아요.
상관없대요. 둘 다.
두 시간
그래?
그래서 이사님이 목요일에 편하시면은 이번 주 목요일날 촬영을 하시는 걸로.
좀 썼으니까.
아,
그럼 목요일날 촬영 있고 화요일날 미팅 있고.
뭔데요?
먹으면 그렇게.
네, 일단은 내일 제가 회사 가서 다시
그건 못해.
유한 씨 여기서 말씀해 주시면 사회자가 질문하고 그 질문에 대한 답하고.
한번 체크한 다음에 얘기할게요.
이번 주 수목 중에 찍자고 했고
근데 이게 기호일 수도 있는 게 채팅이 안 올라올 수 있어요.
상관없어요. 둘 다. 그래서 이사님이 목요일에 편하시면은 이번 주 목요일에 촬영하시는 걸로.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 목요일 날 촬영, 화요일 날 미팅.
그럼 유한 씨가 이쪽에서 시선에서 주시면 될 것 같고 내가 여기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할게.
일단은 내일 제가 회사 가서
시선을 준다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움직이면 소리 나니까 여기서 이렇게 바로 얘기해주면 오케이
다시 한번 체크한 다음에 얘기할게요.
이해 못한 것 같은데.
됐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음.
저도 스토리에 하나 올리고 시작하면 되겠죠?
네.
저는 이거 카메라
여기 있는 사람만 해도 다섯 명이니까
음, 이거 좀 화질이 원래 이런 거예요. 이렇게 노랗게 나오죠?
아이에스오를 낮춰야지.
그게 아닐 수도 있어요. 저게 하나 메인 카메라는 그게 지금 로그 파일로 되어 있을 거고,
이게 로그 아니에요?
여기 있는 사람만 해도 다섯 명이니까
그거는 제가 로그를 껐거든요. 로그 최대한 최대한 맞춰볼까요?
뭔가 좀 이상한데?
좀만 잘생기게 찍어주면 안 되나?
이거? 이거? 어떤 게 비슷한지 화면으로 아닌가?
괜찮은 것 같은데?
아니 아니.
하나
색감이 아니면은
약간 팔십 년대 카메라처럼 나와요.
아, 원래 그걸 맞는 거예요.
아, 그래?
네.
로그 뭐, 뭘로 쓰세요? 시네로 쓰세요? 아니면
저쪽에 거는 에스로그 쓰리가 되어 있을 거거든요.
설정 원래 만, 만지시던 거죠?
잘생기게 찍어주면 안 돼요.
음,
색감이 아니면은 그냥 팔십 년대 카메라.
어, 이건 이건데 붉은색이 왜 이렇게
아, 원래 그거 맞는 거예요. 네.
채도가 올라가 있지?
음, 그거 다 그냥 저쪽에 거는
시내로
어떤가요, 지금 요한 씨?
아, 아, 지금 바꿨어요. 지금 좀, 좀 기다려봐요. 아마 바뀔 거예요.
낯빛이, 형님 낯빛이 되게 그건데요?
안 좋아요?
안 좋은 게 아니라 컬러감이.
지금, 지금 다시 바꿨어요.
어, 그냥 이거 말이야.
아닌 것 같은데.
아, 그 정도야.
하얗게 나오는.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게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카메라 빛깔이 그냥 애초에
그러니까.
어떤가요, 요한 씨?
회색으로 나오는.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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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이건 S로그로 하면 안 되네.
회색으로 나와요.
낯빛이, 형님 낯빛이
이, 이 카메라도 한번 볼 수 없나요? 이 카메라.
안 좋은 게 아니라 컬러감이
오.
이 카메라 괜찮아?
아니 아직 안 나와요. 안 바뀌었어요.
요거는 괜찮아요.
어,
이 카메라가 정상적이네. 이 카메라가.
그다음에 이 번.
어, 됐다.
거의, 거의 차이가, 그죠?
됐어요. 네, 됐어요 이제.
이걸로 봤을 때는
예.
됐, 괜찮아요?
이렇게 봤을 땐 괜찮아요.
잠시만요.
괜찮아요?
근데 한,
뭐지?
유튜브로 옮기면은
한번 카메라 비율이 다르다. 화면비가 다르구나. 맞죠?
네.
대충 하시죠.
아니요, 아니요. 그
네.
그러면 이렇게 할게요.
아예
이 번 보여드릴게요.
이 번하고 잠시만. 왜 이거는 화면비가 사 대 삼인 것 같지?
삼 대 이요.
이걸로 봤을 때는 어디서 바뀌어? 잠시만요. 근데 한번, 한번 카메라 비율이 화면비가
이게 라이브 어려운 거구나. 이 처음 하시는 것도 아닌데 이게 쉽지가 않네.
종환이 십육 대.
음, 음, 됐어요. 오케이. 두 개가 그러면은 똑같아졌다.
지금, 지금 하면 이거 색감 어때? 어떠세요?
유한씨 한번 보세요. 저, 저는 괜찮거든요.
어떤데?
여기서는.
이 번 카메라.
지금 바뀐 거예요?
네.
다른, 다른데?
어떠?
네, 이거 핸드폰이 나는 거.
아, 그럴 리가 있나?
근데 전부 다 핸드폰으로 보니까.
근데 일 번이랑 좀 차이가 많이 나요.
그럼 일 번으로 바꿔.
그래서 일 번 위주로 가도 돼요.
두 개가 그러면은.
그렇게 하면
근데 그렇게 막 유한 씨 한번 보세요.
어, 엄청 그건 아닌데
저, 저는 괜찮거든요.
소프트 그게 켜져 있는 것 같은 것 같아요. 꺼져 있는 것 같아요. 이것만 설정을 바꿔.
근데 전부 다 핸드폰. 어떻게 하면 재밌게 시간을 때울 수 있을까요?
술을 마시면 되죠.
신발 전문가고 사내 연애.
어, 진짜 술 드세요. 치킨에 술, 치킨에 술 드세요.
사내연애 전문가. 어, 맥주 사올까요?
어.
네.
맥주 뭐 드세요?
어, 저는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그냥 뭐 기분 좋아지는 걸로.
여기 근처에 편의점 없죠? 차로 가야 되죠.
예, 예. 저쪽 아까 저희 커피 사고 간식 판데 거기가 제일 가까워.
물도 안 사주고.
뭘요?
어, 이거 이거 핸드폰 필요하죠?
부탁할게요.
근데 제가 차브로님한테는 막 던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형님한테 드리, 드립을.
아, 저도 막, 막 해주셔도 됩니다.
아, 그럼 제가 막 던질게요.
네, 괜찮습니다.
이렇게 던지시면은 바로 그냥 그대로 <laughs> 이렇게 이쪽으로.
그러니까 항상 저는 전문가스러운 이런 것들을 끌어내려고 하는 게 목적인데, 아니 사내연애 전문가는 되게 막 던질 게 많잖아요.
네. 아. 아, 그럼 신발 얘기는 하시면 되죠.
예,
근데 신발 전문가한테는 막 던질 게 없을 수 있잖아요.
제가 여쭤보면 되죠.
음. 그럼 그런 건 개인적으로 궁금한 거 라스트나 이런 거 던져볼까요? 그냥?
예, 예, 뭐 그냥 말씀해 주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라스트 같은 경우는 라스트가 그 신발의 고유의 형태이자 제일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예, 예,
그럼 그건 모든 백 퍼센트 창의적인 작업인지 아니면 어디 외국의 유명한 라스트를 뭔가 차용해가지고 온 부분들이 있는
예, 예,
아, 예.
건지 그런 질문들.
더, 더 막 쳐도 돼요. 상관없어요. 신발 얘기는.
음.
신발 얘기는 그냥 뭐.
그 다음에 까죽 얘기라든지 이런 거 막, 막 해도 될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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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면은 막 술술 나옵니다.
음.
아니, 아니, 근데, 뭐, 근데 너무 그런 얘기하면 재미가 없지 않나? 아니, 상관없나?
그러니까 재미가 없을 때쯤에 재미 판,
어차피 재미없을 거예요. <laughs>
아,
재미 판별기가 옆에서 끊어주는 거죠.
아, 예.
어, 어.
아, 제가 딱 그만하긴 할게요.
<laughs> 형님 그만하세요.
아, 아, 예.
형님 그만하세요. 요렇게. 음, 판독, 판독기죠. 어, 너무 자, 왜 그게 중요하냐면은 나이 많은 사람들은 한번 이야기 시작하면 어디서 끊어야 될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네, 제, 아, 이거 이미지가 그렇게 굳어지겠는데.
그러니까 재미가 없을 때쯤에 재미 판, 재미 판별기가 옆에서 끊어주는 거죠.
제 집에서도 이 보면서 와이프가 제가 나오는 거면은, 아, 오빠 또 설명한다 해서 스킵하거든.
어, 어. 형님 그만하세요.
그쵸.
<laughs> 스킵하거든.
형님 그만하세요. 이렇게.
설명한다고. 말 많아진다고.
판독, 판독기죠. 너무 자, 왜 그게 중요하냐면은 나이 많은 사람들은 한번 이야기 이쪽 거는 꺼야 되겠네.
음,
음향을. 모르기 때문에.
어, 지금, 지금 바꿨는데,
네, 좋아요.
네.
음,
이게,
저보다 훨씬 전문가시네.
어, 됐다.
든든하구만. 든든해. 예, 이건 잘, 잘 들고 왔네. 카메라.
됐어.
음, 그렇겠어요.
카메라. 아니, 카메라 잘 들고 왔네.
근데 사실 이 뷰파인더로 볼 때는 엄청 색감이 강하거든요.
음, 정말 제가 막, 막 찍어서 막 올렸는데 그 순간에 표정들이 <laughs> 정말, 정말 그냥 이대로 올릴게요.
네, 올리세요.
편하게 편하게. 제가 단톡방에도 올려야 되겠네요.
제, 제...
네, 됐습니다.
시, 시작할까요?
근데
그러면? 슬슬?
네.